비트코인도 사기죄의 객체인 재산상 이익에 해당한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보스코인은 보스 플랫폼 재단을 설립하고 신종 암호화폐 보스코인 개발 비용 명목으로 가상화폐 공개 아이씨오를 진행했습니다. 아이씨오는 사업자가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 코인을 발행하고 이를 투자자들에게 판매해 자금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보스코인은 아이씨오를 통해 전 세계 투자자로부터 육천구백이 비티씨의 투자금을 모으는 데 성공했습니다. 회사는 비트코인으로 받은 투자금을 일 인이 임의로 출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회사 관계자 삼 인 중 이 인이 동의해야 출금이 가능한 다중서명 계좌에 보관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A씨의 아버지 B씨는 주주들과 갈등을 겪다가 자진 사임했습니다. 이후 A씨는 자신의 회사 내 영향력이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해 모집한 비트코인을 빼돌리기로 마음먹고 보스코인 이벤트를 열자고 직원들에게 제안했습니다. 보스코인 이벤트는 비트코인 소유자가 자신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만 하면 갖고 있는 수량에 비례한 일정량의 비트코인을 지급하는 내용이었습니다. A씨는 주요 주주 두 명에게 다중서명 계좌에 보관하고 있던 비트코인 중 육천 비티씨를 자신의 단독 명의 계좌로 이체시켜주면 코인 이벤트에 참가했다가 다시 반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A씨는 비트코인을 단독 계좌로 이체받고 반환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당시 검찰이 판단한 비트코인 사기 편취 이익은 백구십칠억 원 상당이었고 현재 시세로는 약 사천이백이십억 원에 달합니다. 일 심 재판부는 특경가법 사기 혐의를 인정해 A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다만 A씨가 편취한 비트코인 육천 비티씨 중 천오백 비티씨에 대해서는 공갈로 단정하기 어렵고 다시 재단 계좌로 반환됐다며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항소심 재판에서 A씨는 비트코인의 전송은 정보의 기록이나 변경에 불과하므로 이를 재산상 이익의 이전이라고 볼 수 없다며 사기죄에서 말하는 처분행위가 있었다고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항소심 재판부는 가상화폐의 일종인 비트코인은 거래 당사자들이 이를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 취급한 이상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무형의 재산으로 봐야 하고 다른 사람을 기망해 비트코인을 이전받는 행위는 사기죄에 해당한다며 A씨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어 사기의 객체가 통상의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이 아닌 비트코인이라는 점은 사기죄의 성립 여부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며 A씨와 검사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대법원도 비트코인은 경제적인 가치를 디지털로 표상해 전자적으로 이전과 거래가 가능하도록 한 가상자산의 일종으로 사기죄의 객체인 재산상 이익에 해당한다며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기죄의 객체인 재산상 이익에 해당한다고 명시적으로 판시한 것은 이번 판결이 처음입니다.